소리 지르고 가두고 드러눕는 자유한국당. 대체 왜 이러는 거야? 패스트트랙, 이게 대체 뭐길래 이 난린 걸까? 패스트트랙은 국회법에 따라 법안을 급행열차에 태워서 신속하게 처리하는 걸 뜻해. 최대 330일 뒤엔 무조건 본회의에 올려서 법안 통과 여부를 가려야 해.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이 국회에서 이 난리를 친 건 법안들이 애초에 급행열차에 올라갈 수 없게 몸으로 막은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인데 이렇게 난리냐고? 이번에 트랙에 올라탄 주인공은 법안 3개, 공수처 설치, 선거법 개정, 검경 수사권 조정. 그중에서도 자한당이 절대 안 된다고 말하는 건 2개야. 공수처 설치법과 선거법 개정안. 우선 조금 더 쉬운 공수처법부터 알려줄게. 공수처, 그러니까 고위공직자부패수사처는 말 그대로 높으신 분들 전담 수사기관이야. 지금 우리나라에는 나쁜 사람을 수사한 뒤 법원에 넘길 수 있는 건 오직 검찰뿐이거든. 그렇다 보니까 검찰이랑 연관 있는 사람이 나쁜 짓을 하면 수사도 제대로 못하고 심지어 봐주기까지 하는 일어나면 안 될 일들이 생겼었어. 이 사람 기억나지? 이 법안은 이런 사람이 다시는 안 나오게 하자고 만들어진 거야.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대통령, 국회의원, 검사, 판사 등 전국의 약 7,000명 정도의 고위공직자가 수사 대상이 될 거야. 공수처는 검찰과 독립적인 기관이라서 검찰에 비해 높은 분들의 눈치를 덜 보고 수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내용은 다 좋은 것 같지 않아? 근데 왜 자유한국당은 반대하는지 이유를 들려줄게. 듣고 한번 판단해봐.
제왕적 대통령에게 홍위병까지 선사할 공수처법은 한마디로 부패 척결의 칼이 아닌 정치 보복의 칼입니다.
하지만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자유한국당이 지지층을 끌어모으려는 의도가 크다는 분석이 많아. 실제로 최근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오르고 있고. 다음은 선거법 개정안. 이게 조금 복잡한데 정말 간략하게 설명해볼게. 지금 국회의원 총 300명 중에 253명은 지역구고 나머지 47명이 비례대표야. 근데 지역구에서 국민의 진짜 의견이 잘 반영되지 않고 있다는 거야. 지역구에서 1등만 당선되니까 2등, 3등에게 투표한 적지 않은 표가 사실 아무 의미 없어지잖아. 실제로 바로 지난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전체 표의 50.3%가 휴지 조각이 됐대. 반이 넘는다니 정말 놀랍지 않아? 그래서 이 선거법 개정안은 국민들의 의견을 좀 더 잘 반영하기 위해 국회의원 총수 300은 그대로 유지하되 지역구를 줄이고 비례대표를 2배 가까이 늘리는 내용이 핵심이야. 법안이 통과되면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 같은 큰 정당들의 국회의원 수가 줄어들고 정의당 같은 작은 정당들이 더 많은 국회의원을 배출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매우 커. 자한당은 최대 20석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와. 자한당이 반대하는 이유, 이건 좀 쉽지? 자유한국당이 왜 이렇게 열심히 막고 있는지 이젠 알겠지? 아무리 그래도 국민 눈살 찌푸리게 하는 이런 모습은 좀 아니지 않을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